박성재 법무부 장관의 구속영장 기각 소식에 팩폭 날려준 전현희 의원.
법사위원 전현희입니다. 대한민국 법치주의가 국민들의 신뢰를 저버리고 또다시 심각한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어제 서울중앙지방법원 남세진 부장판사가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에 대한 구속영장 기각 결정을 내렸습니다. 박성재 전 장관에 대한 반복된 구속영장 기각 결정은 단순한 판단 착오가 아니라 사법부 내부의 구조적인 문제를 드러낸 중대한 사안입니다. 박성재 전 장관은 불법 비상계엄 선포 이후에 법무부 실국장 회의를 소집하고 합동수사본부 검사 파견 검토, 교정시설 수용 여력 점검, 출국금지 담당 직원 출근 등을 지시하는 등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범죄에 순차적으로 가담한 혐의를 받고 있는 자입니다. 한편 이와 관련해서 계속 범죄 행위를 부인하고 있고 국회에서 자신은 이와 관련한 지시를 한 적이 없다고 발언하는 등 위증의 혐의로 현재 고발되어 있습니다. 또한 박성재 법무부 장관은 비상계엄 다음 날인 12월 4일 삼청동 안가에 대통령의 이른바 법률 4인방 박성재 법무부 장관, 이한규 법제처장, 박주현 민정수석, 그리고 이상민 행안부 장관 등 4인방이 모여서 12월 연말 모임을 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특검 수사에 의해서 박성재 법무부 장관은 현지 검사에게 내란을 정당화하는 법률 문건을 작성하게 하였고 이 문건을 지참해서 내란 다음 날 삼청동 안가의 모임에 참석했다라는 의혹도 받고 있습니다. 사실상 윤석열의 현 위법 내란에 대해서 법률적인 정당성을 부여하기 위해 모임에 참석해서 이를 주도한 혐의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든 증거를 박성재 법무부 장관은 인멸해왔습니다. 자신의 휴대폰 전화 휴대폰을 폐기하고 그리고 자신의 법무부 장관 집무실에 있는 PC를 폐기하고 심지어는 거기에 있는 모든 기록을 사실상 폐기했던 그런 자입니다. 그동안 지속되어 온 관련 범죄 의혹은, 증거인멸 의혹은 박성재 법무부 장관의 구속영장 발부에 중요한 사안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자에 대해서 불구속 상태에서 충분한 방어 기회를 부여받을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한 법원의 결정은 국민들의 상식과 매우 동떨어져 있습니다. 또한 이 결정은 12.3 불법 계엄의 진실 규명과 내란 혐의 수사를 자초시키고자 하는 시도입니다. 저희는 내란 혐의 수사와 관련해서 사법부에 의해서 자행되고 있는 작금의 특검 수사 방해 행위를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